Stalkers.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키미입니다. 후후후! 점심들 맛있게 드셨나요? 오늘 영상 좀 빨리 올라서 놀라셨죠? 놀라지 말아요. <laughs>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스토커즈 첫 콜라보 제품이 나오는 날이에요. 지난번 브랜디드와 콜라보했던 저희 데님 팬츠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시고 저희도 너무 편해서 코디에 자주 활용을 했거든요. 그래서 브랜디드 대표님께 요청드린 우리 같이 치노 팬츠 만들래요? 아, 진짜 치노 팬츠는 우여곡절 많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대표님, 디자이너님. 저희 콜라보는 오후 두 시 무신사에서 판매 시작될 예정이고요. 저희는 여섯 시 삼십 분 저희 스토커즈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들의 사이즈 고민, 컬러 고민 함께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첫 치노 팬츠 콜라보 탄생기 보러 가실까요? 우!
Stalkers.
아무래도 제가 코디에 치노 팬츠를 좀 많이 활용하는 편이다 보니 만들고 싶은 욕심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정말 제가 생각하기에 활용도 좋고 예쁜 색감의 치노 팬츠 여러분들이 입으면 얼마나 예쁠까. 옷을 좋아하시다면 어느 순간 이거 꼭 한 번쯤 시기가 와요. 바지에 미쳐있는 순간. 은근 바지 핏감이 룩의 무드를 좀 정해주다 보니 같은 바지여도 어, 나 요 핏 찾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제가 원했던 건 캐주얼하면서도 깔끔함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핏감. 너무 와이드하고 루즈하지 않되 그래도 편안한 느낌. 그걸 찾는 데 집중을 했어요. 그쵸, 디자이너님? 데님과는 다르게 치노 팬츠 원단감이 달라가지고 디자이너님 진짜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샘플을 이렇게 많이 봐달라는 사람 처음 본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제품 완성한 거예요. 저는 좀 화려하고 유니크한 콜라보 제품보다는 손에 자주 갈 좀 담백한 느낌의 콜라보 제품들을 많이 만드는 편인데요. 그래서 이번에도 정말 가격 대비 만족하실 선, 그 적당한 선, 그 적당한 치노 팬츠를 만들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두 가지 다른 핏으로 깔끔 캐주얼하게도 즐기실 수 있고 캐주얼 힙하게도 즐기실 수 있도록 도전! 여러분들께서 만족해주시고 그냥 편하게 입어주시길 바랄 뿐이에요. 자, 그럼 제대로 콜라보 제품들 보러 가실까요? 가자!
Stalkers.
먼저 보여드리는 치노 팬츠는 weekday chino 팬츠입니다. 깔끔한 날이 많은 게 보통 주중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주중에 활용하기 좋을 치노 팬츠. 브랜디드는 데님 맛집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우리 치노 팬츠 맛집으로도 만들어버리자고요. 브랜디드 스테디셀러이자 제가 진짜 좋아하는 핏감인 extra wide straight fit을 활용해서 조금 더 예쁘게 잡아본 치노 팬츠예요. 깔끔함과 캐주얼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너무 와이드하지 않되 또 너무 슬림하지 않도록, 기장도 딱 적당히 여유 있는 느낌으로. weekday chino 팬츠는 고밀도 코튼 백, 십이 점 오 온스로 사계절 입기 좋을 적당한 두께감으로 적당히 힘 있어서 은은하게 핏을 잡아주는, 너무 헤벌레 편해지는 그 원단감만큼은 피하고 싶었습니다. 바이오 워싱을 진행해서 자연스러운 fading과 원단의 터치감은 부드럽게. 결과적으로 기존 extra wide straight 데님과 비교했을 때 치노 팬츠가 조금 더 뭐랄까요?
각이 잡혀주고 깔끔한 느낌이 나요. 정말 많은 원단들을 샘플로 한번 보고 고른 원단인데 그중 가장 큰 이유는 컬러감. 제가 채널을 운영해보면서 느낀 점은 남성분들께서는 손에 자주 가는 제품은 너무 튀지 않은 색감, 좀 묵직하고 차분한 톤을 선호하시더라고. 그래서 저희 베이지도 노란기 없는 애쉬 베이지로 은은하게 활용하기 좋을 밝은 봄 시즌 치노 팬츠 컬러감. 노란기가 없기 때문에 어떤 류의 상의가 와도 좀 촌스럽지 않고 되게 쉽게 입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대망의 모카 브라운. 여러분들이 손에 자주 갈 브라운. 브라운 컬러감이지만 붉은기 없고 노란기도 없는 거. 애쉬한 브라운 톤인데 컬러감은 좀 어둡고 묵직한 톤으로. 실물 컬러가 진짜 예뻐요. Weekday chino 팬츠 뭔가 디자인적으로 크게 포인트 될 거 없습니다. 허리 쪽 무호비 디테일로 편안한 착용감, 양쪽으로 사선 포켓에 엉덩이 쪽 웰트 포켓 깔끔하죠? 정말 받아보시면 제가 말한 그 깔끔함과 캐주얼함 왔다 갔다가 가능한 팬츠구나 라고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괜찮은 치노 팬츠 입문해보고 싶다? 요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제가 앞자리 칠로 바꾸느라고 조금 애써봤어.
희망하시는 치노 팬츠 판매 가격이 있으실까요? 솔직해도 되겠죠. 기본 앞자리 칠와이 앞자리 아니었으면 안 해주면 찾아갈 테야. 주소 불러. 아무리 키미님이라도 이건 좀.
그래서 이 치노 팬츠는 기존의 브랜디드 extra wide straight fit과 동 사이즈로 가셔도 됩니다. 개인적으로 사이즈 up해서 살짝 loose하게 입는 것도 예뻐요. 살짝 골반적으로 내려주셔가지고 조금 더 loose한 맛으로. 저와 저희 모델들 피팅 한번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Stalkers.
다음으로 준비한 chino 팬츠는 weekend chino 팬츠. 주말엔 좀 더 편안하게, 좀 더 헐렁하게 진짜 만들어보고 싶었던 스타일이에요. 내가 입고 싶었거든. 브랜디드의 max wide fit을 베이스로 한 chino 팬츠. maxi한 팬츠들은 대부분 십만 원이 훌쩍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배째라 십만 원 못 넘긴다. 근데 내가 해냈어. 뭐 아마 기간이 있긴 하겠지만 이 기간 동안만큼은 앞자리가 팔이에요, 여러분. 나 잘했지. maxi한 기장감과 입체감 있게 풍성한 와이드 실루엣으로 요즘 친구들 맛이라고 할까요? 브랜디드 max wide 실루엣에서 시작됐지만 이게 데님과 chino 팬츠 그 원단이 달라서 디자이너님께서 진짜 핏 보는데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제 요청사항이 조금 애매했을 수도 있거든요. 와이드하지만 뚱뚱해 보이면 안 되고, 밑단으로 가면서 살짝 좁아지지만 또 너무 많이 좁아지면 안 되고, 그 적당히를 위해서 샘플을 많이 봤어. 처음부터 알았죠. 이 핏감은 원단감이 진짜 중요하다. 와이드한 만큼 각이 너무 지면 뚱뚱해 보일 거다. 그렇다고 너무 힘이 없으면 슬랙스랑 뭐가 다르냐고. 그래서 고밀도 코튼 원단으로 앞서 보신 chino 팬츠보다 살짝 얇은 느낌, 유연한 느낌이지만 그래도 chino 맛은 내주는 원단. 이게 굉장히 어려웠던 게 예쁜 원단감이면서 내가 원하는 컬러까지 입기가 진짜 어려웠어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었어. 내 요청사항은 어 요거랑 워싱감 야물딱지게 빠지면 예쁘겠다. 좀 오랫동안 워싱을 해서 깊이감이 느껴지는 빈티지한 원단의 질감을 맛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 팬츠는 디테일이 살짝 다르지만 그래도 깔끔한 편입니다. 얘는 사실 원단감과 그 실루엣 그걸로 승부 보는 팬츠거든요. 마찬가지로 무호비 허리로 편한 착용감, 양쪽 사선 포켓, 엉덩이 쪽 웰트 포켓, 여기에 허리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비조 디테일을 추가해서 혹시나 사이즈 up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써야죠. 컬러 고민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개인적으로 진짜 갖고 싶었던 건 블랙. 내가 언제든 꺼내 입기 좋을 블랙 컬러 팬츠. 근데 얘가 washing을 강하게 돌려주니까 살짝 푸르딩딩하게 물 빠지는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Puckering 디테일 보이시냐고요. 두 컬러 모두 굉장히 만족스럽고 어, 코디하기도 쉽더라. 이 팬츠는 기존 브랜디드의 max wide fit으로 가주시면 되는데요. Weekday chino랑 비교했었을 때 조금 더 전체적으로 헐렁하니까 좀 더 여유로운 느낌. 제가 동일 사이즈 이십팔 사이즈를 입었을 때 weekend chino, 주말 chino가 좀 더 편하게 느껴졌습니다. 뭐 힙하게 입으실 분들은 사이즈 up 하셔도 되는 거예요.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해주세요.
Stalkers.
자, 우리 스토커즈 콜라보는 코디까지 책임집니다. 항상 콜라보 믿고 구매해주시는데 뭐 제품 설명서 같은 느낌이죠. 이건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야. 참고하셔서 다양한 코디하시면서 같이 추억 만들자고요. 우선 weekday chino, 트렌디한 컬러인 브라운과 베이지 계열. 담백하게 트렌디함을 뽐낼 수 있는 chino 팬츠로 제일 강추드리는 조합은 아무래도 클래식, 담백한 느낌의 셔츠 and chino look. 우선 저희 기존 콜라보 제품들을 함께 구매해 주셨었다면 저희 스트라이프 셔츠 활용 완전 가능합니다. 날씨가 저녁에 쌀쌀하다면 무채색 가디건 툭 얹어주셔도 너무 깔끔한 브라운 팬츠 포인트 끝! 좀 더 봄스럽게 화사한 느낌으로 셔츠 코디도 가능하죠. 브라운 베이지 chino에 틀릴 수 없는 셔츠 컬러는 하늘색. 이건 깔끔한 이미지를 주면서도 화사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좀 더 컬러를 활용해본다면 파스텔 톤은 모두 사용 가능. 적당히 loose하면서 담백한 실루엣이라 얄쌍한 스니커즈 활용해줘도 가볍게 연출 가능합니다. 화사하잖아. 니트에서도 사용 가능한 컬러 조합인 거예요. 파스텔 톤이면 다 됩니다. 좀 더 과감하게 가셔도 좋으시다. 저처럼 좀 더 쨍한 컬러를 시도해보셔도 좋은데요. 너 정도의 컬러는 좀 그래 키미야 하신다면 tone on tone. 너무 쉽잖아요? 적극 추천! 은은하게 이쁩니다. 그렇다고 어두운 컬러를 사용하면 안 되냐? 아니죠. 분위기가 달라질 거예요. 좀 더 어두운 컬러들을 상의로 가져오면 묵직한 느낌 내줄 수 있죠. 셔츠뿐만 아니라 니트도요. 개인적으로 같은 브라운 계열 혹은 네이비 계열은 무조건 실패 확률 제로 퍼센트. 그리고 요즘 핫템인 헨리넥 티셔츠들도 완전 활용 가능. 너무 loose한 헨리넥보단 살짝 여유 있는 semi-over한 느낌 괜찮지 않아요? 그리고 경쾌한 무드를 주고 싶다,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을 주고 싶다 그러면 스트라이프 아이템을 chino 팬츠 위에 얹어주세요. 니트도 좋고 long sleeve도 좋습니다. 좀 더 날씨가 더워지면 chino 팬츠에 반팔 니트 꺼내 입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깔끔한 느낌으로 카라 니트 활용하면서 깔끔 데이트룩 뚝딱. 그러다 좀 더 편하게 입고 싶은 날엔 티셔츠 입어주면 되는 거지. 무심하게 클로그나 슬리퍼 끌어도 chino 덕분에 깔끔한 느낌으로. 확실히 wide하고 기장감도 있는 weekend chino, 주말 chino는 정말 자유롭게 입으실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헐렁한 추리닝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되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편하긴 해. 바람막이나 loose한 가디건으로 캐주얼하면서도 실루엣적으로 loose하게 예쁜 코디 연출하기 좋고, 후드 집업 등 간단하게 걸칠 수 있는 sweat류도 활용하기 좋은 chino 팬츠라고 생각합니다. sweat을 활용한 캐주얼한 룩도 너무 좋죠. 맨투맨 후드는 둘 다 예쁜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디테일을 추가한다 이런다면 이너로 스트라이프 아이템 이런 거 활용해주면 너무 예쁘겠다. 셔츠를 활용한 코디도 좋죠. 좀 더 loose한 셔츠를 빼입으로 하나 툭 걸쳐주면 예뻐 예뻐. 혹은 나시나 티셔츠를 이너로 입고 셔츠를 풀어헤쳐주는 코디, 혹은 레이어링 코디 등 다양한 상의로 나만의 개성 뿜뿜 chino 팬츠 코디 뽐내주세요. sweat long sleeve를 활용한 편한 코디도 완전 좋죠. 저라면 살짝의 포인트를 레이어링을 활용해서 스타일링할 것 같고, long sleeve를 활용할 때도 좀 더 loose한 실루엣 혹은 볼드한 스트라이프로 캐주얼하면서 살짝의 힙 찍먹 연출도 해볼 것 같습니다. 여름이 찾아오면 반팔 셔츠 풀어 헤쳐서 입어주시거나 반팔 니트를 입어주면 되는 거예요. 편하면서 꾸민 느낌 딱 좋지 않아요? 그리고 편한 게 최고다 하신다면 티셔츠 툭 걸치시면 돼. 여름에도 긴 바지 완전 가능한 원단감이라 강추 강추하겠습니다.
Stalkers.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 스토커즈 첫 콜라보는 브랜디드와 함께한 chino 팬츠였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벌써 추가적인 컬러 요청 이런 것들 다양하게 오고 있어요. 입어보고 마음에 드신다면 추가 컬러나 요청사항은 브랜디드 대표님에게 <laughs> 대신 저는 여러분들께서 구매해 주실 저희 콜라보 chino로 계속해서 코디 보여드리면서 활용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주 입어주세요. 그게 제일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자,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사이즈나 혹은 컬러 고민 조금이라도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판매는 무신사에서 오후 두 시 시작돼요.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시고도 고민 해결이 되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따가 저녁 여섯 시 반에 스토커즈 유튜브 채널에서 라이브 소통하면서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저희 콜라보 많이들 좋아해 주시고 구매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 자주 손에 갈 콜라보 아이템 만들어서 나중에 이천이십오 년을 회상하면 어, 추억이 될 만한, 아 그때 스토커즈랑 이 옷 입었었지, 요런 추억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따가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